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한 걸음씩 순종해 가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토우지의 습관적인 신앙에서 벗어나라 제11장 말씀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토저는 하나님 백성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에 쏙 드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가 되려면 우리에게 기본적인 순결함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각자 정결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마음이 정결하지 않으면 감동적인 체험을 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누구든지 그 마음이 정결하지 않다면 그 어떤 영적인 기술을 동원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나를 감동시킬 수도 내 관심을 살 수도 없습니다. 설령 그 사람이 죽은 사람을 다시 살려낸다 해도 말입니다. 모든 확실한 영적 체험은 품행에 흠이 없는 의로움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토저는 좋은 열매 맺는 포도나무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마음에 쏙 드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정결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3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사도 바울 시대에는 돼지들이 귀가 가려운 병을 많이 앓았다고 합니다. 이 병은 돼지들의 양쪽 귀가 빨갛게 달아오르고 끔찍할 정도의 가려운 증세로 나타났습니다. 돼지들이 빨갛게 달아온 귀 때문에 고통스러울 때 고통을 덜어주는 유일한 해결책은 바위가 있는 곳에 가서 온 힘을 다해 귀를 바위에 문질러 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야 잠시나마 귀의 가려움이 해소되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칭하는 사람들이 이와 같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바른 교인인 말씀으로 나아가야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말씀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야 정결한 마음을 가질 수 있고 히브리서 10장 22절 말씀처럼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토저는 회복해야 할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7가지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름다운 단순함을 회복하라. 우리 주 예수님은 이 땅에 살았던 사람들 가운데서도 가장 단순한 분이셨습니다. 주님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진리대로 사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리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찬란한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회복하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속에서 찬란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면 마귀는 경련을 일으킬 것이라고 토저는 말합니다. 마귀는 아주 깊은 슬픔에 빠져 지옥에서 수년 동안 분통을 터뜨릴 것이라고 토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겸손한 경외심을 회복하라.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자각하지도 않고 겸손히 경외하는 마음도 없는 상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이 경외심을 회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기쁨에 넘쳐 형식에 매이지 않는 은혜를 회복하라. 영국의 위대한 설교자 캠벨 모건은 이렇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르는 찬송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태도에도 기쁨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내가 웨일즈에서 보았던 감격이나 기쁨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은혜를 회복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가 열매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더 존중하는 모임을 회복하라. 사람들은 가진 것 없고 부족하고 연약해 보이면 무시하고 멸시합니다. 그런데 또 그런 사람이 자기에게 필요하다 싶으면 사랑하는 척합니다. 이것은 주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영혼을 존중할 수 있는 인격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만 되면 기꺼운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게 될 것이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교묘한 수단을 쓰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야망에 찬 사람이나 게을러 빠진 사람들을 위한 곳이 결코 아닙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섬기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여섯 번째, 어린아이 같은 진실성을 회복하라. 어린아이들은 전적으로 솔직합니다. 많은 경우 솔직함, 정직함을 잃어버리고 삽니다. 그렇게 되면 예배를 드리거나 말씀을 듣거나 기도를 할 때에도 진정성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격적인 솔직함이 없으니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에 늘 실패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성이 없으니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신뢰를 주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회복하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에 성공해야 합니다. 그 만남이 성공하게 되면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게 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향기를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 향기를 경험해야 합니다. 일단 이 향기를 경험하게 되면 그보다 못한 향기에는 결코 만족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정도로 회복되면 말씀과 기도로 더 깊이 나아가야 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토저가 언급한 교회 회복을 위한 7가지를 같이 묵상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러한 7가지를 회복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단순함, 찬란한 그리스도인의 사랑, 겸손한 경외심, 기쁨에 넘쳐 형식에 매이지 않는 은혜, 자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더 존중하는 모임, 어린아이 같은 진실성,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회복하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주님 마음에 쏙 드는 교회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토저의 습관적인 신앙에서 벗어나라 제11장 말씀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라를 같이 묵상했습니다. 다음에는 12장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주간도 말씀의 빛 가운데로 나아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